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하늘보라티비의 보라입니다. 오늘은 어, 거지인척 실시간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어, 저는 실제 거지는 아니고요. 여기에 제가 편집으로 채팅창을 못 만들기 때문에 그냥 예를 들어 여기 채팅창이 없는데도 용담님 안녕하세요 하면 실제로 들어온 척으로 해주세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음, 저는 댓글에 하트를 못 달아드리는 이유가 제가 핸드폰이 아니고 태블릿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이게 마지막 액괴 영상이에요. 진짜로 마지막으로 액괴 영상이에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고고! 거지인척 실시간이에요. 고고! 슈. 네, 여러분, 거지 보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쓰레기장에서 액괴를 발견해서 실시간을 한번 켜봤어요. 그러면 시작해볼게요. 이 액괴인데요. 이 액괴 너무 이쁜 것 같지 않나요? 쓰레기가 조금 있긴 한데 괜찮아요. 저한테는 엄청 이쁜 액괴거든요. 용담님 안녕하세요. 용담, 거지세요? 네, 저는 거지입니다. 수왕님, 거지세요? 전 부자인데 더럽네요. 저 나갈게요. 네, 저, 네, 나가세요. 나가시면 저는 좋아요. 음, 화면이 커졌다. 그쵸? 이게 요새 유행하는 확대샷이라는 거죠. 근데 아까 작은 것보다 이게 나은 것 같으니까 이거 그대로 할게요. 산타님, 돈 드릴까요? 아니에요. 괜찮아요. 저는 안, 안 주셔도 될 거예요. 용담님, 액괴 든 거 빼주세요. 빼면서 만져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이거 진짜 반지 아니에요? 잠깐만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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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뭐가 자꾸 튀는데. 이거 진짜 반지 아니에요? 이거 진짜 금 아니에요? 이거 팔면 저희 부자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수첩님, 아니요. 가짜 반지입니다. 아, 네, 가짜 반지구나. 괜찮아요. 쓸모가 있겠죠. 이쁘니까. 냅두고. 잠깐만요. 이건 뭐지? 여러분, 이건 뭐예요? 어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건 뭐예요? 아, 이거는 쓰레기인 것 같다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쓰레기 저리가. 음. 잠깐만요. 이거 돈 아니에요? 잠깐만. 대박! 백 원씩. 백 원씩이나 나왔어요. 대박. 저 부자 됐어요, 이제. 대박. 어, 이것도 쓰레기네. 이것도 쓰레기군요. 그래서 버릴게요. <laughs> 오, 이거, 이거는, 이것도 쓰레기, 비닐 쓰레기네. 저리 가.
수첨님, 이거 어디 쓰레기장에서 주우셨어요? 저는 어, 몰라요. 저희 동네 말고 딴 데에서 뒤졌더니 이렇게 좋은 액계가 나왔어요. 음, 잠깐. 이거 돈, 이거 돈 아니, 아니, 이거 금 아니에요? 헐, 대박. 이거 요새 저희 엄마께서 이거 종이금 유행한다고 들었는데 이거 진짜 금 아니에요? 용담님, 아니에요. 그냥 쓰레기예요. 아, 네. 알겠습니다. 괜찮아요. 이쁘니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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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, 돈. 대박, 대박, 여러분. 와, 축하, 축하. 돈 십 원 남았어요. 십 원 남았어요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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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돈이 또 나왔어요, 여러분. 돈 백 원. 백 원 잘 고이 모셔두고. 응? 네? 다이아님 안녕하세요. 다이아님, 여기에 다이아가 있는 것 같다고요? 이 액계예요? 어디요? 잠깐만요. 이거 뭐예요, 여러분? 대박. 대박. 이거 다이아 아니에요? 대박. 대박. 이거 진짜 저 이거 팔면은 돈 버는 거 아니에요? 아, 다이아님. 아니에요. 가짜예요. 그냥 모형이라고요. 아, 아니, 아니에요. 괜찮아요. 괜찮아. 괜찮을 거예요. 갑자기. 괜찮아요. 괜찮아. 괜찮아요. 이쁘니까 됐어. 음. 액계 좋다. 응? 아, 잠깐만요. 보라 아빠. 보라야, 뭐하니? 딴 데로 이동하자. 네. 여러분, 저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안녕. 이상으로, 안녕. 네, 이상으로 하늘보라티비의 보라였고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 꾹꾹꾹. 안녕.